자, 오답백서 71페이지 1번 볼게. 마찬가지로 주어진 문장 들어가기 문제인데, 자, 이 문제도 순서 내기 참 좋다. 지금 미리 먼저 선생님이 이렇게 형광펜 친 것만 봐도 느낌을 알 수 있을 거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바로 젊은 노동자하고 나이 든 노동자하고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어. 대조를 통해 가지고 이 글에서 자기가 이 말 그대로 맨 마지막에 따라서 하면서 이제 실직과 관련된 또 그 나이 든 노동자와 젊은 노동자들의 어떤 차이점을 비교, 대조하는 그런 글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답은 벌써 정해져 있어. In contrast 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분홍색 부분이 이렇게 계속 쭉 여기가 분홍색이 나오잖니. 그지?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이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 글은 전체적으로 이렇다. 처음에 이제 젊은 노동자, 그 다음에 나이 든 노동자. 그럼 이 비교를 통해 가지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는 그런 전형적인 구조로 되어 있다. 근데 너희들이 봐도 알지만은 in contrast, however, thus 딱딱 떨어지지? 그 연결사가. 그래서 뭐 연결사 문제 뭐 단골로 낼 수 있는 문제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연결사뿐만 아니라 이제 순서 문제로도 딱딱 적당한 데 들어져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순서 문제 내기도 참 좋은 문제인 것 같아. 잘 좀 보도록 하자. 하지만 내용은 아까와 같이 그런 식으로 해결 생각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야. 자, 볼게. 어린 노동자들은, 젊은 노동자들은 tend to have more general skills, 더 일반적인 기술을 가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어휘는 일단 좀 체크를 하자. 자, 젊은 노동자들이 일반적인 기술이야. 그리고 덜 확신합니다. 뭐에 대해서? <coughs> 뭐에 대해서냐면 where their skills might be put to their best uses. 어디에 그들의 기술이 가장 잘 사용되게 놓여질지에 대해. 자, 선생님이 조금 직역을 한 거다. 어디에 그들의 기술이 놓여질지. 어떻게? 그들이 가장 잘 사용되는 곳으로. 이게 직역이지. 자, 그래서 어쨌든 그들의 기술이 어디에서 가장 잘 사용되어질지에 대해서 뭐야? 포인트는 이거야. 불확실하대. 이런 거 잘 체크해야 돼. 불확실하대. 따라서, 아, 이것도 그래, 단서네. 선생님 표시를 안 했는데, 자, 이것도 좋은, 그러니까, 그 문장 순서에 단서가 되네. 연결사도 마찬가지다. 따라서야, 따라서. 따라서 그들은 tends to move. 자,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직업 사이를. 그러니까 직업과 직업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대. On a regular basis. 정기적으로. 그지? 자, 왜? 불확실하니까. 어? 그지? 불확실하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거 당연하잖아. 하지만, 왜 들어갔을까? 아, 이것도 단서가 되네. 그지? 아, 이거 참, 순서 문제 참 좋은 것 같다. 문장 넣기. 자, 그들이 그들의 오래된 직업을 떠날 때, 그들은 have a little trouble ing, have trouble ing. 뭐뭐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인데 여기 뭐가 있어? little이 있지? 그러면 이제 문제 없다 이거야. 그들은 새로운 직업을 찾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지? 왜? 이거하고 매치가 되는 거야. 그들은 general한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별 문제가 없어. 다른 데 가더라도. 근데 대조적으로 나이 든 노동자들은 more often, 더 종종 기술을 가집니다. 기술 설명, 어떤 기술? 꽤 구체적인, 어디에? 그 산업 또는 그 회사에. 그런데 관계 대명사지. 그런데 그 산업과 회사에서 그들은 현재 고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현재 고용되어 있는 그 산업과 회사에 아주 구체적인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이 회사 밖에서는 쓰일 일이 별로 없다는 거겠지. 자, 그래서 그들은 이미 알고 있어. 그들의 최고의 고용 선택을. 그지? 고용 선택 말 그대로 어떤 직업이 최고인지를 안단 말이야. 그지? 바로 지금 현재 속한 곳이겠지. 그리고 are not inclined. inclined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데 not이지. 돌아다니는 경향이 없어. 직업 사이를. 왜? 이미 자기한테 가장 맞는 직업을 일하고 있으니까. 다른 데 가서는 잘 안 되니까. 그지? 그래서 하지만 이제 얘기가 나오잖니. 하지만 그들이 그 일을 떠날 때 finding a position, 자리를 찾는 것. 어떤 자리? 바로 그들의, 자, 요것도 어휘는 잘 체크해야 된다. 바로 정확한 기술. 왜? 구체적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그들의 정확한 기술과 잘 맞는 그런 자리를 찾는 것은 종종 difficult, 어렵고 시간 소비적입니다. 시간을 소비케 합니다. 그냥 그만큼 찾기가 힘들다 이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이제 결론 때리지. 따라서 실직은 어떤 실직? That is nuisance. 바로 어린 노동자들에게 그냥 좀 성가신 일인, 아, 좀 약간 이제 새로 구해야 되네. 조금 피곤하다. 이 정도의 그 일인 그 실직이 can be damaging. 뭐야? 손상을 주고 재정적으로 소모케 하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바로 성숙한 노동자, 바로 나이 든 노동자에게는. 쉽게 얘기해서, 자, 실직해가지고 새로운 직업 구하는 것이 뭐 일상적이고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거야, 젊은 노동자는. 하지만 나이 든 노동자에게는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재정적으로도 고통을 주는 일이 된다 하는 글로 마무리 맺고 있다. 자, 일반적으로 선생님이 문제가 낸다고 하면 문제 낼 수 있는 건덕지가 특히 이제 뭐 연결사, 그 다음에 순서, 문장 넣기로 굉장히 좋은 문제들이야. 물론 저 어휘 문제로 충분히 낼 수 있다. 하지만 어휘 문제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개념을 생각하고 있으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다. 자, 수고했습니다.